옆 사람이 쓰는 채비가 무조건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채비로 바꿨는데도 왜 나만 입질을 못 받을까요? 그건 바로 갑오징어 낚시의 핵심, 상황에 맞는 채비 운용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가지채비와 직결채비, 이 두 가지가 뭐가 다른지, 그리고 언제 어떤 채비를 써야 조과가 확실하게 달라지는지 초보자분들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직결채비의 최대 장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감도입니다. 에기와 봉돌이 한 곳에 붙어 있고 원줄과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갑오징어가 아주 살짝만 에기를 건드려도 그 미세한 느낌이 낚싯대를 통해 손끝까지 명확하게 전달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에기가 무거운 봉돌 바로 옆에 붙어 있다 보니 물속에서 아주 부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그럼 가지채비는 어떨까요? 가지채비의 최대 장점은 자연스러움입니다. 봉돌이 바닥에 닿아 있어도 가지줄 길이만큼 에기가 살짝 떠서 조류를 타고 하늘하늘 움직입니다. 살아있는 먹잇감처럼 아주 자연스러운 액션이 연출되죠. 입질이 예민하고 까다로운 상황에서 갑오징어를 유혹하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물론 가지채비도 단점이 있습니다. 가지줄이라는 중간 다리가 하나 더 있다 보니 직결채비에 비해 감도가 떨어집니다. 갑오징어가 에기를 탔을 때 그 첫 느낌이 가지줄에서 한번 걸러져서 전달되기 때문에 묵직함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민한 입질을 파악하기가 직결채비보다는 조금 더 어렵죠. 채비가 조금 더 복잡해서 엉킬 가능성도 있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상황별 선택법입니다. 먼저 직결채비를 써야 할 때입니다. 첫째, 갑오징어 활성도가 좋아서 넣으면 나오는 상황일 때. 이때는 자연스러운 액션보다는 빠른 입질 파악과 챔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감도 좋은 직결채비가 유리합니다. 둘째, 조류가 아주 빠를 때입니다. 조류가 워낙 강해서 낚싯줄이 팽팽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가지채비를 쓰면 에기가 너무 떠서 입질층을 벗어나 버릴 수 있습니다. 이때는 채비 전체를 바닥에 가라앉히는 직결채비가 안정적이고 강한 조류 속에서도 명확한 입질을 전달해줍니다. 다음은 가지채비의 진가가 발휘될 때입니다. 첫째, 입질이 아주 얕고 예민할 때. 갑오징어가 에기를 봤다 말았다 하면서 경계심을 보일 때는 가지채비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최고의 무기가 됩니다. 둘째, 조류가 거의 흐르지 않을 때입니다. 조류가 없으면 직결채비의 에기는 그냥 죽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가지채비는 선장인 내가 로드를 살짝만 움직여줘도 에기가 살랑살랑 움직이며 생명력을 불어넣어주죠. 어떤 채비가 무조건 더 좋다는 건 없습니다. 낚시 잘하는 고수들은 이 두 가지 채비를 모두 준비해가서 그날의 물때와 조류, 갑오징어의 활성도에 따라 수시로 채비를 교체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오늘은 조류가 약하네라고 판단되면 주저없이 가지채비를, 오늘은 입질이 시원시원하네요 라고 하면 직결채비를 꺼내서 사용해보세요.